구인정보를 안내해 드리기 전에 간단히 구인정보 철저 활용을 위한 사전 기초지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또는 작업 지시자의 성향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조공이 하는 일은 업종과 관계없이 자재 운반, 정리정돈, 단순 보조 작업만 합니다. 그래서 조공의 작업 난이도는 상중, 하중, 하입니다. 일반적인 대형 건설 현장 근무 작업자의 작업 강도는 작업자 1인당 빈번히 운반하는 중량의 무게는 10kg 정도이고 작업자 1인당 최대 중량 20kg 이상의 자재 운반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단, 초보자분은 현장 환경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힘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작업 강도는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사전 양해 부탁드립니다.